제3후보가 캠페인만 잘하잖아요. 그럼 두 자릿수 이상은 반드시 얻어요.
네.
아.
네. 그러니까 사실은 이준석 후보가 이번에 캠페인을 잘 하게 되면 두 자릿수 가능하다고 보고 선거가 지금 진행이 되는 건지 어떤지 너무나 혼란스러운 상황이어서 제3후보 잘 부각이 안 되는 부분도 있지만 그래서 존재감을 얻을 정도의 지지율은 득표율은 보일 가능성이 저는 있다고 보여져요.
음. 음.
음.
반사 이익을 이준석 후보가 온전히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잘하면 선거비 보전 다 받겠는데요.
그러면 이 개혁신당의 이 이준석 후보가 상당한 정도의 전 득표율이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이준석 후보의 지지층들을 세부적으로 분석해 본다면 어떤 분들의 지지를 받고 있는 건가요?
20대, 30대 젊은 층이고 그중에서도 이제 남성들이 좀 많은 거죠.
<laughs> 음.
물론 그 외 층이 아예 없는 건 아니고 다른 층에도 이제 이준석 후보에 이제 대한 이제 배타적 지지층들이 있고 구도가 짜여졌을 때 또 지지를 보내는 것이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사람들의 어떤 지지 후보 선택은 그 사람만을 지지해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대진표가 어떻게 짜여지냐에 따라서 지지가 추가될 수 있는 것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예전에 이제 다자대결 조사에서 이준석 후보의 지지율은 막 1%, 2% 막 이런 조사들이 많았거든요.
네.
근데 3자 대결 조사로 추렸을 때는 두 자릿수 가까이 나오는 조사들 많이 있잖아요.
음.
음.
그러면 1번, 2번 외에 3번을 선택하려고 하는 흐름들 더 생길 수 있는 것이거든요.
음.
음.
이 얘기는 이제 약간 사회 물리학적 접근인 부분도 있는데요.
<laughs> 네.
네.
왜냐하면은 우리가 이제 어느 친구가 이사를 했잖아요.
음.
네.
그래서 이제 친구들 모여가지고 이삿짐 같이 옮겨주잖아요.
음.
네.
우리 이제 점심 먹으러 가자 한 다음에 짜장면 짬뽕 손들어 하는데 꼭 10명 중에 한 두세 명은 나는 볶음밥.
음. 아, 예.
<laughs> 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두 개의 선택지가 그 수많은 대중들 다 포괄하지 못하는 부분들이 있어요.
네. 음.
근데 어떨 때 물론 양자 대결이 있는 경우도 있어요.
음.
이제 있지만 통상의 경우에는 그것이 충분하게 되지 않아서 제3후보가 캠페인만 잘하잖아요.
음.
음.
그럼 두 자릿수 이상은 반드시 얻어요.
네.
아.
네. 그러니까 사실은 이준석 후보가 이번에 캠페인을 잘 하게 되면 두 자릿수 가능하다고 보고 선거가 지금 진행이 되는 건지 어떤지 너무나 혼란스러운 상황이어서 제3후보 잘 부각이 안 되는 부분도 있지만 그래서 존재감을 얻을 정도의 지지율은 득표율은 보일 가능성이 저는 있다고 보여져요.
음. 음.
또 국민의힘 후보가 누가 되냐에 또 따라서.
네. 어.
이준석 후보는 제가 경험을 해보니까 진짜로 선거에 좀 강하고 실제로 뭐 동탄에서 좀 입증을 한 부분이 있긴 해서 지금도 보니까 뭐 수치로 막 드러나진 않지만 강남역에 또 캠프도 차리고 좀 젊은 층들을 많이 공략하고 또 TK도 지금 계속 거의 매주 지금 방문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음. 그 타겟으로.
그래서 저는 뭐 어느 정도 오히려 약간 밑바닥 민심이 약간 어차피 질 선거라면 준석이 한번 표 한번 줄까?
네. <clears throat>
뭐 이런 여론도 좀 있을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도 좀 들어요.
요럴 때 이제 내세우는 슬로건은 요런 후보들 내세우는 후보는 이렇게 해요. 미래의 한 표.
아, 미래.
<laughs> 네, 뭐 이제 이러면서 저 개인을 보지 마시고 미래를 위해서 해달라 이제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제 하거든요.
네. 어. 네.
그리고 이번에 아마 TV 토론을 이제 사회 경제, 정치 세 분야 아마 세 번 정도 할 것 같은데 그때 제일 주목되는 거는 아마도 뭐 이준석 후보의 재기발랄한 플레이
네. 아. 음.
네.
아마 이것들이 이제 제일 화제가 되지 않을까
그렇죠. 음.
음.
싶고 그러면 좀 더 주목받을 수 있는 것이니까 뭐 당선권에 간다 그래서 뭐 구도 자체를 변화시킨다 이렇게 보기는 힘들지만 지금 나와 있는 것들의 지지율은 훨씬 좀 뛰어넘는 의미 있는 최종 완주를 한다면
음. 음. 음.
음.
뭐 가능성들은 있다고 볼 수
음.
음.
있겠죠.
네.
동탄에서 보면은 이준석 후보가 민주당 지지층도 상당히 많이 가져왔다고 평가가 되는데 지금 3자 구도에서는 이준석 후보가 3등이 되더라도 어느 쪽을 좀 붕괴시켜서 <laughs> 저쪽을 교란시키느냐 이게 상당히 또 변수가 될 수 있잖아요.
민주당 지지를 더 많이 가져.
근데
큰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
음.
큰 의미는 없습니까?
왜냐하면 3자 구도면은 아마도 이제 민주당 입장에서는 제일 바라는 구도.
그렇죠.
변동은 있다 하더라도, 그러니까 이재명 후보의 뭐 그 득표율이 제법 낮아진다 하더라도 안정적으로 당선될 수 있는 구도인 것이거든요. 3자 구도가 나오면 이제 1강 1중 1약이 그냥 세팅되는 거예요.
맞아요. 예. 아.
네.
근데 만약에 3자 구도가 나오면은 뭐 어느 1위 후보가 50% 넘을 수는 없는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뭐 어떤 분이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지난번 2027년 대선에서 문재인 후보가 과반을 못 넘고 42%가 됐. 그러니까 지지층이 이제 제약이 있었다.
음.
하는데 양자구도였으면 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배치에 따라서 달라지는
맞아요.
음.
부분들이 있는 것이니까 뭐 그것을 단순하게만 볼 수는 없는 것이고 뭐 한동훈 전 대표가 이제 당에서 역할할 수 있는 공간은 독점적인 걸 누릴 수 가능성이 이제 있어 보이긴 합니다.
음. 네.
당을 변화시키는 인물로서의.
음.
근데 만약에 이준석 전 대표가 이제 국민의힘에 합류를 이번 대선에서 할지 뭐 안 할지 모르겠는데 뭐 그 위상을 만약에 안 하고 확보를 한다라고 하는데 이후에 제가 봤을 때 논의가 있을 가능성이 있어 보여요.
음.
이제 합치는 부분에 대해서.
네.
네, 아니면 사실은 개혁신당은 지방선거에서 성과를 내기가 정말 어려운 것이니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어.
한동훈 전 후보 입장에서는 빨리 나와서 내가 위상을 공고히 해야지, 국민의힘 입장에서.
음.
왜냐면 이준석 전 대표가 들어오지 못하도록 또는 들어오기 전에 뭐 이제 이렇게 또 생각을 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준석 후보 입장에서는 빨리 가서 이제 꽉 그 자리를 잡기 전에 나도 빨리 들어가서 <laughs> 좀 해야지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한데 지금 전망을 쉽게 하기는 힘드는데 두 사람의 정치 진로에서 이제 국민의힘이라고 하는 플랫폼에서 어떻게 판단할지 부분은 이전에는 혼자만 아마 생각했을 때 한동훈 대표 입장에서는 이준석 후보의 이제 이번에서의 성과 이 부분을 있게 되면 약간 좀 고민이 되거나 복잡해지는 어떤 판단의 변수로서 매우 이제 고려를 해야 되는 상황 되지 않을까 싶네요.
오기 전에, 예, 아, 못하게, 예. 음. 네. 음. 음. 어. 음. 네.
지금 개혁신당에서는 하루 평균 당원 증가수가 508명, 또 최근 당원 수가 8만 4천 명까지 이제 급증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글쎄요, 교수님 보시기에 저렇게 많이 늘어난 것들은 어떤 의미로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까?
글쎄요, 저기 이제 어쨌든 이 이준석 후보는 개혁 보수의 이미지를 가지고 있잖아요.
아, 그렇죠. 예.
근데 지금 국민의힘은 지금 이 절차의 문제 이런 것들이 이렇게까지 이제 자중질환 내용으로 번지면서 정말로 중도 보수의 지지를 받기 어려운 상황인 것 같아요.
네.
제가 볼 때. 뭐 사람 나름이고 유권자 나름이겠습니다만 그런 상황 속에서 아무래도 이준석 후보에 대한 관심이 집중될 수가 있죠. 당연히.
예.
이준석 후보는 아무튼 간에 동의할 수 있는 말이 있는 거죠. 저 말은 동의할 수 있죠.
음.
계엄 세력은 막아야죠. 그리고 김문수 후보도 뭐 얘기 좀 지나간 것 같은데 김문수 후보도 상당한 책임이 있긴 있어요.
음. 네.
근데 그 책임이 있다고 해서 너무 과도하게 밀어붙인 겁니다, 지금.
아.
이게 말하자면 과잉금지 법칙에 위배되는 것 같아요.
음.
김문수 후보도 약속을 여러 번 했잖아요. 근데 그걸 어쨌든 선거 끝나자마자, 경선 끝나자마자 계속 버티로 들어왔던 거 아니었겠어요?
예.
근데 거기에 이제 그 명물 중에 전 국민의힘이 지도부였던 것 같아요.
음. 나.
정교하지 못했었는데 아무튼 다시 그 얘기로 돌아와서 그렇게 된다면 만약에, 이건 만약입니다.
예.
만약에 내일 이제 후보 등록이 끝나는데 아까 여러 말씀 다 나눴습니다만 한덕수 후보나 김문수 후보가 등록을 못할 시에 그러면 이제 2번이 없는 거잖아요.
아. 음. 음.
그러면 이 개혁신당의 이 이준석 후보가 상당한 정도의 전 득표율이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냥 아예 지금 국민의힘 후보가 없는 상황이니까. 만약 국민의힘 후보가 있으면 그래도 어쨌든 간에 양당제에서 지금은 구여당이긴 합니다만 나름의 기득권이 있거든요.
음. 음. 예.
근데 아예 후보 등록이 안 됐을 때 그럼 저는 상당 수준 이 선거에 또 하나의 변수가 될 수 있다.
아. 음. 아.
물론 그 변수가 글쎄요, 선거의 승패를 좌우할 정도는 아니라 하더라도 이런 가정이 무망한 거 압니다만 만약 그런 일이 일어나면 또 하나 이번 대선의 파란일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
예. 음.
지금 이제 그 교수님 하신 그 전제는 이제 제가 이제 언급하기는 참 쉽지 않은 그런 이 것인데 어쨌건 크게 본다면 그냥 객관적으로 본다면 보수의 또 하나의 선택지가 있다는 것은 전 다행이라고 생각하고요.
예. 예.
건강한 경쟁도 필요하고 다양한 목소리가 필요하다.
음.
그리고 이준석 후보가 얘기하고 있는, 표방하고 있는 것 중에는 귀담아 들을 만한 부분도 저는 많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네.
그래서 이번에는 그렇지만 이번 그 대선의 시대 정신, 역사의 정신은 정말 삼권 분립까지 무너뜨리려고 하는 그 세력이 대한민국을 역주행시키는 것은 일단 막아야 된다라는 것이 저는 절박하다고 보기 때문에 그것을 위해서는 힘을 합쳐야 된다.
음. 음. 예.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결국에는 이재명 후보 그리고 이제 이준석 후보에게 반사이익으로 돌아갈 거다. 특히 이준석 후보에게 반사이익이 될 거다라는 해석들이 꽤 있습니다. 말씀 좀 안 하셨으니까 우리 김용남 전 의원부터 먼저 어떻게 보십니까? 실제로도 이준석 후보에게 좀 도움이 되겠죠?
그럴 수밖에 없죠.
네.
그러니까 이게 두 가지 정도의 현상으로 나타날 수가 있는데요. 일단 이른바 보수층의 투표율 저하. 사실은 전통적으로는 보수 지지층이 투표율이 높거든요.
네.
뭐 고연령층은 항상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투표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근데 쉽게 말씀드리면 내가 살다 살다 이 꼴을 보고는 내 투표 못하겠다. 그러니까 그런 분들 중에 차마 내가 이재명 후보를 찍을 수는 없고 아예 투표 안 할란다 라는 분들이 늘어날 수가 있어요. 보수 지지층의 투표율이 떨어지고 또 하나 현상은 굳이 투표를 한다면 국힘에 특히 한덕수 후보는 내 차마 못 찍겠다 라고 하면 그 반사 이익을 이준석 후보가 온전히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잘하면 선거비 보전 다 받겠는데요.
실제로도 당내 분위기가 좀 고무돼 있습니까? 이준석 후보도 그렇고.
아유, 지금이야 뭐 표정 관리해야 되는 상황이죠.
예, 저는 이준석 후보가 과연 그런데 이 국면에서 반사이익을 얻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상당한 의문이 있어요.
음, 음,
왜냐하면 이준석 후보의 정치 방식은 그러면은 본질적으로 대단히 다른 것인가? 그렇지도 않거든요. 왜냐하면 개혁신당에서 허은아 전 대표가 뭐 대표직에서 축출되다시피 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것도 결국에는 당의 대주주라고 할 수 있는 이준석 후보와의 갈등이나 이견이 결국에는 주요한 요인이 됐다고 볼 수밖에 없고, 그러면은 이준석 후보는 국민의힘에서 본인이 당대표직에서 찍어내기를 당했다고 생각하겠지만 개혁신당에서 허은아 전 대표가 겪은 일도 본질적으로 다르지 않습니다.
음흠.
그러면은 과연 지금 이 대선에 출마한 주요 후보들 중에 누가 정당 민주주의에 대해서 제대로 된 철학을 갖고 있는가? 저는 여기에 대해서 딱히 떠오르는 인물이 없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뭐 송영훈 변호사 지적도 옳은 지적인데 지난 새벽에 이루어진 일이 워낙 메가톤급이라 이준석 허은아 얘기는 거기에 비교가 안 되니까 <laughs> 어차피 이 일련의 과정에서 이준석 후보가 더 부각되는 건 뭐 어쩔 수 없는 귀결인 것 같아요.
미비해서. 당원도 많이 늘고 뭐 유튜브 구독자 수도 많이 늘었더라고요.
자, 그건 그렇고.